어우 쉣.
왜 또?
아, 백숙은 좀.
백숙보다는 고, 오리 훈제국이가
음, 오리.
아우.
오리 그 학교 급식에 나왔던 그 오리 훈제 그거에 그거의 맛은 아직도 잊을 수 없어.
아. 아, 머스타드.
아,
아, 머스타드.
아, 머스타드 그거 리얼
머스타드.
아.
맛있지.
리얼 맛있지 그거.
<laughs> 존나.
그날 나오는데 배식 하, 배식 두 번 받았어.
아, 거의. 아, 옛날에 학교에서 삼겹살 와인에다 구워줬었는데.
와, 배식 두 번 받으면 난
와, 레전드.
뭐 아니 근데 그거 아니 근데 그거 가능해요?
어떤 미친 학교가 그걸 그냥 죽여?
아, 그거
와인은
아, 학교 교육청에 신고하자. 빨리.
그 뭐냐 저 저희 학교도 라 라 저희 학교도 셰프 셰프 데리고 와서 랍스터 치즈 버터구이인가 그거 해줬어요.
와인은 아닌 것 같고. 아이.
야, 우리 학교만 개 벌레였구나.
<laughs>
아, 그 그거 막 그, 그 버터구이에다가 위에 오- 모짜렐라 치즈 얹어서.
우리 학교만 벌레벌레. 아, 우리 학교는 무슨 예산이, 예산이 한 십만 원밖에 안 되는지 무슨 놈의 잡 그냥.
아이, 돈까스도 맛있는데 학교 거.
아, 돈까스도 맛있지.
돈가스 한 달에 한 번 나왔다 이거.
뭔가 그 급식에서 급식에서 있는 돈까스가 아님.
그치. 그것도 맛있었음.
아.
근데 뭐야
아, 대박.
아, 그거
근데 근데 뭐냐 이-
어, 뭐야, 뭐야, 철괴는 아, 깜짝아, 철 범인.
맛있었는데. 치킨 너겟에다가 또르 또르띠아 줘 가지고 머스타드 넣어 가지고.
음, 근데 이- 근데 웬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 웬, 천-
<laughs> 아, 아니에요.
웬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 생겼죠?
별거 아니고.
왜 천국?
제가 지옥으로 가는 계단 줄 알아,
<laughs> 떨어지면 천국이 아니라 지옥으로 가겠는데요?
어, 지훈님 이집 알아보실래요?
와이.
아, 시험해보자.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?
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.
바로 낙사지.
<laughs>
지옥으로 가는 계단이잖아.
아니.
번지점프 대, 아, 야, 물 갖고 와, 물 갖고 와. 아유, 물 갖고 와.
<laughs> 물 가져왔음.
어, 물, 물로 해서 부어버려. 어, 이제 그걸로 이제 내려가면 돼.
물로 해서 부어버리라고? 물을 어떻게 부어, 미친.
이거, 이걸로 해서 이제 내려가면 돼. 이걸로 해서.
됐다. <laughs>
왜 저 둘이야, 씨발에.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아니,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? 어이가 없네. 아, 진짜 안 되겠다. 야, 우리 침대 오픈으로 간다, 이제부터. 플랩이 우리 침대 오픈으로 간다.
<laughs>
틀을 맞잖아, 이 사람아.
아니, 왜 저 둘이야? 나는 아무것도 안 했잖아, 이번 판에서. 인정, 인정해, 안 해?
어, 음, 어, 음, 어, 음, 어, 음, 어, 음, 씨발?
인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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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
그럼 아이 넣으세요. 그냥, 그냥 거의 무슨 뭐 저 정도면 그냥 그거네.
<laughs> 천국의 계단.
아, 잠깐만, 나, 나 이거 물을 끌어와서 침대 방어에다 쓰자.
<laughs> 예, 그럴 거예요.
물 못 끌어와요, 이제. 양, 양동이 없어, 어차피.
아니, 이거 이렇게 양털 설치하면 물이 한 칸씩 한 칸씩 이동을 하거든요. 그거 쓸 거임.
결국.
<laughs> 이거 끊으려면 올라와야 됨.
이렇게. 아, 와, 진짜,
아.
<laughs>
씨발, 이거 뭐야.
야, 이거 후름라이드다. 야, 이거 후름라이드다.
어, 흐름라인, 어, 어, 야, 여기 보트, 보트 없나, 보트? 보트 있으면 개꿀잼 됐을 때.
보트요? 있겠어요, 보트가?
이렇게 해서 이- 끌어오는 거임, 물을.
<laughs>
야, 적팀, 적팀, 적팀이 보면 야, 이 새끼들 모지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? 야, 이 새끼들.
이 새끼들 모지란 새끼들 왜 오지랖병이 친구들 이런.
야, 이 새끼들 모지가 아니고요. 그냥 또라이 새끼들인가라고 바로.
아, 몸 나.
생각보다 재밌음.
으아, 지야, 미치.
이게 연어인가 이거 우리 연어 됐어.
<laughs> 우리 연어 됐어. 이거 봐, 그냥 게임하지 말고 이거 타고 놀까요? 재밌겠는데?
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.
<laughs> 거들러 거들러 오르는 연어. 아니, 미친 사람아.
까비.
블루 쪽이, 블루 쪽 안 터졌어.
얼량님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봐봐요.
어, 블루투스 가자. 찾았다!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, 법.
아니, 미친 사람들아.
받아치기.
아니, 미친.
L.
아이, L은 좀 선 넘지 않아요?
뽕, 뽕, 뽕.
안 된다, 이놈아!
<laughs> 어떻게 한 건데?
<laughs>
내려가는 느낌임.
오, 빨라.
계단 내려가는 느낌이다. 안정성이 있어요.
월량님!
어?
참고, 물이어서, 물이어서 화염꽃, 물이어서 폭발 안 됨.
<laughs> 인컴. 인컴 한 명 떨어졌음.
어?
보다가.
여기 있다.
야, 진짜로.
여기 있다! 친구 안녕!
여기 있다, 잡아라!
지우라고 해요. 쿠쿠루쿠쿠.
잡아라! 블루가 도망친다! <laughs> 수중전. 안녕, 수중, 수중전, 수중전.
수중조.
아, 꿀템인데?
오!
죽어라! 나이스!
오케이!
미, 나, 나까지 죽을 것 같은데?
예! 저 녀석 어떻게 살았지?
잠깐만, 나, 어, 뭐야, 살아있어?
하지만 나도 떨어지면 되지, 이 녀석아?
잡아라! 어디로?
집에.
어.
터질 듯? 터질 듯? 터질 듯? 터질 듯?
안 돼!
안 된다!
<laughs> 블루백!
블루레기년! 진짜 저런 지우레기 같은 새끼.
<laughs> 지우래.
아, 그건 좀. 아, 그건.
우리 금 먹어가지고 밀막 사서 저 위에서 존버 타실?
어.
어?
저기 위에 물?
야, 나 활도 살래. 나 활도 살래.
천재인데? 아, 잠깐, 기다려, 기다려. 나, 나 지금 에메랄드 다섯 개 들고 복귀, 복구 중이거든? 이걸로 다 에메랄드가 해서 돼.
밀막
아, 에메 빨리 와. 에메 빨리 와.
애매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블루가 있네. 저 블루, 저 블루인데.
블루 개새끼. 저 블루 잡아야 돼. 에메 개 많이 쳐먹었음.
어, 죽여.
애매 개많이, 씨발.
저 새끼 에메 개 많이 쳐먹었어. 잠시만 빨리. 빨리 빨리. 빨리 저거 봐.
우리 블루,
저거 저거 저거. 화염구 다 써. 화염구 다 써. 내 건가? 내 킬인가? 내 킬인가? 내 킬인가?
제발. 아!
공어?
아이 아니네.
아,
아이 아깝다.
공어, 공어, 아, 공어킬이야?
공어야, 씨발.
아, 공어킬이야? 에라이.
아이 화란데 맞췄는데 그래도.
왼쪽으로.
어, 미친, 나, 아, 이, 나, 미친, 나 익사한다.
애끼는 척? 이렇게 가지고 하나 펴?
아, 미친. 살아남았어.
그 옆으로 옆으로 해요. 옆으로.
일단 나 지금 올라옴.
제끼는 척 뒤 눌러가지고 펴.
안 돼.
근데 쟤네 둘이 열심히 싸운다. 우리는 위에서. 있...
위에, 위, 위에서 활로 폭격 중.
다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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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.
오케이, 나이스.
아, 다이아 내 쪽 옐로우 쪽 내가 다 먹었어. 다이아.
어.
여기 이거 이거 보트 보트 보트. 벌레 새끼. 일로와 이 새끼야.
오, 제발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오!
오, 미친! 이걸? 졌어.
오!
<laughs> 어! 레전드.
다섯 개 다섯 개. 일로와 지현님 이거 에메 활 사와.
어떻게?
에메 활 사와. 에메 활 사와.
애매, 애매, 어, 저, 에, 에, 내가, <laughs> 지금, 빨리, 빨리 갔다, 빨리 갔다, 빨리 갔다 와. 빨리 갔다,
제
나
빨리 갔다.
개웃겨.
근데 에메랄드 한 개 딸리는데 위치?
아, 미친, 조졌다.
아까 더 산 거 없음?
이거요.
아,
어! 그거 먹고 내려가서 양털로 쭉 쌓아서 올라오고 있어요.
물약.
저거 먹.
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갔다 오세요, 갔다 오세요, 갔다 오세요.
먹어, 먹어.
리리리리리리리리.
네네네네네.
슬리리 입고만 기래.
야, 한 개로 두 개를 먹는 매직을 보여주지, 죄송해요.
저기. 폭격기, 폭격기.
뭐, 오케이, 오케이,
화살로 폭격기.
야, 한 개 먹었으니까 그냥 짤까, 위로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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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
오, 나 맞췄다.
<laughs> 폭격.
너무 뛰어맞췄노.
앞으로 온다.
어, 온다, 온다, 왔다, 왔다, 왔다.
오, 안녕하세요.
오케이.
안녕하세요.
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나도 좋아.
아, 조금만 더 위로. 오케이, 아, 까비. 아, 조금 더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
아.
좀 갔다 올게요, 밑에 좀.
조금만. 조금만.
나도, 나도 에메랄드 활 좀.
아, 조금 더 위로, 조금 더 위로.
조금.
아, 조금, 어, 위로.
아.
물.
아, 이거 솔직히 리얼 양님이 메인 카메라니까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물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물 어디다 써? 물, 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, 여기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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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빽! 어, 거기, 여기, 여기. 어, 아.
월량님 내려면은 거기다가 그거 놔뒀어요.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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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,
아.
아, 편아.
일반 상자에다가 활 놔뒀어요. 활이랑 아니요.
아니, 아니요, 저 활, 활은 지금 갖고 있고, 화, 화살은 두둑하게 생겨요.
아니야, 화, 아, 야, 제도 활 같다, 미친.
인천한, 인천한.
아!
아, 아, 예, 조심, 조심, 조심.
야, 촌냐? 야, 촌냐? 야, 촌냐? 이 존만 아니야, 아.
쳤어. 아예, 일단, 일단, 일단.
아, 이 새끼.
쳤냐?
촌냐? 야, 너 지금 우리 촌냐? 야, 썼냐?
아! 쏴! 폭격해!
화영이 존나 느리네.
한 대! 한 대! 폭격해!
두 대.
아유, 나, 나.
야, 썼냐? 아, 월량님. 아, 내 화살.
저 새끼 붙어가지고 조심. 기다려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저기 가지마, 가지마. 저기.
한 대.
괜찮. 어차피 근접 못하게 하면 됨. 활전이다, 이 새끼들아. 딱대야.
활전이다, 이놈들아.
들어와.
딱대.
발전이야, 이 존마다.
두루, 들어와, 이 새끼야.
딱대. 오, 나이스, 한 대.
한 명 컷.
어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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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들어와, 이 새끼야. 어딜, 어딜,
들어와, 이 자식아.
어디를 지금 우리
어,
어딜,
형님들이 있는데 감히 어디.
전, 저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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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메랄드 먹었다.
어디라, 어디라, 어디라,
저놈 에메랄드 먹었다. 에메랄드 먹었다.
어딜 와. 컷.
<laughs> 개꿀잼.
이게 바로 갓게임이지. 오.
아, 이게 각게. 뭐야.
어, 피해, 피해, 피해. 피해가 일어났다. 잠시만.
몸, 몸 폭발이. 복구해, 복구해.
이 폭발이 왜 그러냐면은, 아래서 때려.
헬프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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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프콜.
바로 아래서 쏘면은 직격타는 피해가. 이제 붙읍시다.
집에 에메랄드 한 개 넣어둠.
붙자고요? 그러다 활고 맞으면 님 뒤져요?
물가조샘.
어메?
어!
아, 깜짝이야.
오케이, 붙자고. 오케이,
우리 원래
야, 우리
붙자, 붙자.
터져 있었음.
파괴됐는데 한 번 더 파괴된 줄 알았네, 씨.
아, 버그핑스.
야, 누
그거, 그거 넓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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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혀.
오케이, 오케이, 기다.
베이스 캠프다. 아니, 길을 넓히지 말고.
누가 나한테 활 쐈는데, 방금.
이쪽.
오케이, 오케이, 이쪽에.
저기, 저기 블루기지 쪽.
아! 폭격 성공! 에.
야, 여기, 여기 물 깔아요?
깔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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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.
예, 물 깔아요. 이쪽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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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어디? 야, 여기 물 안 깔리는데?
아이,
헉, 최고 높이,
아!
아, 치고 높이.
씨발.
어, 한, 하나만 더.
미친.
기다려. 그러면은,
어, 조심, 조심. 어!
아!
잠시만.
야, 미친.
물로 달, 물로 달려! 안 돼! 아, 진짜, 나 뒤짐, 나 뒤짐, 나 뒤짐.
난 살았어. 난 살았어.
이런 미친 게.
물로 못 달리.
안 돼, 월량! 안 돼, 동료를 잃어.
물로 못 달리.
라고
안 돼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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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이 가면 어떡해.
당장
아니, 아니, 철골렘이 있다고, 철골렘.
당장 쏘라고.
오케이.
오케이, 한 명 컷!
한명컷 나이스. 철골렘 컷.
안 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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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파?
죽지 않는다.
아, 미친, 아, 미친. 죽지 않는다. 아, nice, nice, nice.
다 잡는다.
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 나이스!
예!
이걸 이기네! 아, 이거 이렇게 치면 안 되는데.